자, 음, 이십육 번. 음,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원점을 지나는 두 직선. 아이고, 이거 한번 그려봅시다. 이십육 번. 부들부들하고 좋구만. 역시 좋은 게 좋은 거요. 어, 엘원이라는 직선이 하나 있고, 얘가 엘투구나. 엘원이라는 직선이 여기 있고, 둘 사이 각도는 사십오 도, 즉 사분의 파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어, 뭐래니? 어, A란 점이 하나 있나봐. 음, 그냥 막 잡네. 어, 뭐 그냥 막 잡자. 자, P. 아니, P가 아니라 A. A라는 점은 A, B라고 줬어, 문제에서. 줬다기보다는 그냥 그렇게 하라는 거지, 그지? B라는 점은 사, 마이너스 일이라고 줬고, 여기 P라는 점이 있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대칭, 뭐, 이런저런 말이 나왔으니까 대칭 관계를 보자고. A와 P는 엘투 대칭이야. 얘랑 얘는, 음, 이렇게 하자, 이렇게. 대칭이면 이렇게 수직 그어서 요거죠, 요거. 괜히 선 안 그릴게. 머리 아파. 아, 이미 그린 건 뭐 어쩔 수가 없고. 그 다음에 P랑, 뭐야? 아, P와 B가 엘원 대칭이다. 아이, 이렇게 이 길이가 같고, 믿기진 않겠지만 수직이다, 뭐. 이런 얘기를 분석할 수 있지. 그랬을 때 A, B라고 한다면 A제곱 더하기, 그러니까 A 좌표를 찾아달라 이거네. P점은 얼마인지 모르는데. 그림이, 아, 그림이 좀 설명하기 그래. 내가 그냥 다시 할게. 어, 어, 엘원이라는 선이 이렇게 있어. 원점 있다고 하자. 피원이 이렇게 수직으로 대칭이 돼서 B라는 점 사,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 또 엘투라는 직선이 있네. 엘투. 여기서 여기 A 좌표가 이렇게 찍히게 되고, 수직, 수직. 이 사이각이 사분의 파이다 라는 거. 뭐 이거 하나밖에 주어진 게 없지, 그치? 자, 그럼 대칭 관계에 의해서 우리가 각을 한번 분석해 볼 건데, 예를 들면 요거야. 엘원을 기준으로 이렇게 오에서 오피원, 아니 피원이 아니구나. 오피, 오비 이렇게 그으면은 우리 각을 알파라 그럴 때 각 B, O, P는 이 알파라고 할 수 있지, 그치? 알파 두 개, 대칭이니까. 그 다음에 우리 P, O, P, 오피가 엘투랑 이루는 각을 베타라 그러면 각 A, 오피는 베타가 두 개인 이 베타라고 볼 수 있어. 이해되나? 이해되지? 자, 그럼 봐봐. 이게 결국은 직선에 대한 대칭시킨 거기 때문에 오에이, 오비, 오피 길이는 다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치? 오에이, 오비, 오피는 길이가 다 똑같을 수밖에 없어. 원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야. 선이 돌아간 것 뿐이지. 한 바퀴 쭉 돌리면 원 위에 있는 점이라고 봐도 되고, 그치? 자, 그러면 A라는 게 A를 B에서 오비, A를 오비, 오비의 어, 회전 변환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치? 오비에서 얼마만큼 꺾었느냐라는 건데, 아, 머리가 아파. 어, 헷갈려. 어, 어, 음, 많이 헷갈려. 음. 아, 빨간 펜이 없나? 기다려봐라. 여기서 여기까지 각을 재야 돼요. 그치? 어, 근데 문제는, 문제는, 요 각은 요, 여기서 요만큼까지는 이제 알파인데, 그치? 요만큼은 알파 각이랑 똑같은데 요 각이 없지? 이 각을 찾아야겠다. 그럼 요 각을 잘 봐. 요 각이랑 요 각 두 개를 더하면 알파가 나와. 전체 각도, 그치? 그럼 써볼까? 내가 이 각 모르니까 세타라고 둘게. 세타랑 베타 두 개, 이 베타를 더하면 알파가 나온다. 라는 걸 하나 얻어낼 수가 있지, 그치? 근데 무엇을 또 얻어내냐면 어, 여기서 엘원과 엘투 사이 각, 요 각이, 이 각이 사분의 파이야, 사십오 도. 그치? 글씨가 잘 보일 거야. 어. 그럼 요 각은 베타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또 베타 플러스 사분의 파이로도 얻어질 수 있어요. 알파라는 각이. 그쵸? 뭐 그러면 우리가 세타라는 각을 한번 뭐 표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지금 음, 정확하게 잡았나? 음, 잠깐만 그림이 맞나 확인 좀 할게. 사십오 도 베타. 어, 됐네. 자, 그러면 우리 요것만 가지고 봤을 때 세타라는 각은 음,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베타. 어, 뭐 이걸 찾는데 연립을 하냐? 어, 음, 사분의 파이에서 베타 베타. 어, 어, 맞는 거지 이게. 그지? 뭐 이렇게 말하니까 할 말은 없다. 그러면 이제 얼마만큼 몇 도 회전 변환이냐면 회전각이 회전각이 알파 플러스 세타만큼이야. 그치? 알파 플러스 세타라는 건 알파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사분의 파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 그치? 우리 여기서 얻어낸 거야. 알파에서 베타를 빼면은 사분의 파이가 나온다라고. 즉 뭐야, 사분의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면 아, 구십 도 회전 변환이구나. 구십 도 꺾은 거야. 구십 도. 그럼 좌표 평면에서 좌표 좌표 평면에서 구십 도 꺾으면 뭐 이거는 구십 도 회전 변환 계산을 해줘도 되고, 그냥 눈대중으로 안 되나? 안 되겠지? 예. 그렇게 해주면 되죠. 음. 뭐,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구십 도 회전 변환 행렬을 쓰자면 음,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사인 코사인이니까 영 마이너스 일, 일, 영 이거에 B라는 점을 이렇게 회전 변환을 걸어주면 뭐 답은 뭐 나오겠지, 그지? 해볼까? 일, 사. 아, 역시 좌표가 약간 바뀌네, 그지? 좌표가 자리 바꿈의 현상만 일어나는 거네. 느낌 그렇게 오지 않았어? <laughs> 어, 나 그래서 이거 좌표로 막 격자무늬 그려가지고 이거 행렬 찾기 싫어서 해보려고 그랬는데 뭐 아무튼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되는 거지, 그지? 넘어갑시다. 그러니까 넘어가자. 넘어가기 전에 정리를 하자면 일 차 변환 중에 이런 그러니까 기하 벡터의 일 차 변환, 일 차 변환이 있잖아. 물론 일 차 변환 파트가 식으로 푸는 문제들도 있지만 이렇게 그림들을 활용해서 푸는 게 있어요. 내 기억엔 이거 이비에스에 있던 문제와 유- 똑같아. 완전 똑같은 건 아니겠지. 뭐 이걸 이 문제를 만든 사람이 살짝 변형을 했겠지. 이거 하도 하지만 일 차 변환에서는 이렇게 그림으로 여러 가지 조건들을 찾아서 문제를 푸는 걸 요구한다라는 거야. 알았지? 어, 잘 기억해 두세요. 음.